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쓰리디 주수 기법에 대해서 확인해 볼까요? 이십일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 출제 빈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 쓰리디 주수 기법인데, 쓰리디 주수 기법에 대한 전체적인 예, 좀 개요 확인하고요. 오늘은 펄싱 주수 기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쓰리디 주수 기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수평, 수직, 그 다음에 예, 전체적인 공간, 이걸 우리가 쓰리디라고 하죠. 삼 차원이라고 표현도 하고요. 다각적으로 화재를 진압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자, 쓰리디 주수 기법이란, 자, 첫 번째가 뭐냐면 펄싱입니다. 말 그대로 간헐적으로 물을 뿌려주는 거. 페인팅은 말 그대로 벽면에 물칠하듯이 하는 거. penciling은 연필처럼 예, 예, 이렇게 물을 뿌리는 거. 그걸 이제 pencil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펜슬, 연필과 같은 뜻입니다. 의미는. 그래서 펄싱, 페인팅, penciling이 있다 하는 거 확인을 하고요. 펄싱 기법은 물을 이 공간 삼 차원적으로 말하자면 그 연기와 공기를 냉각시키는 거죠. 그게 이제 펄싱입니다. 말 그대로. 거기에도 공간에, 연기에도 예, 물을 뿌려서 냉각시킨다라고 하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페인팅은 벽면에다가 <laughs> 물칠하듯이 물을 칠해서, 그죠? 예, 열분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중단시키는 것을 페인팅 기법이라고 한다면은, penciling은 말 그대로 가연물 그 자체에다가 바로 직접 주수를 하는 것이 화재를 진압하겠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펄싱은 예, 공기나 연기를 냉각시킨다. 그 다음 페인팅은 벽면의 온도를 낮추어서 열분해를 일어나지 않도록 해서 예, 열분해를 일어나지 않도록 한다. 그래야 이제 말하자면 가연성 가스가 더 이상 발생 안 하도록 한다는 거죠. 그 다음 penciling은 가연물에다가 바로 물을 뿌려서 예, 화재를 진압하는 방법인데, 한번 보면 펄싱이나, 펄싱이나 페인팅은 화재 환경을 통제를 하는 거죠. 통제를 해서 화점 가까이 우리 대원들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펄싱과 페인팅 기법이라고 한다면은, penciling은 실제로 화재를 진압하는 겁니다. 그래서 펄싱과 페인팅은 우리가 화점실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고, penciling은 화재를 진압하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쓰리디 주수 기법 중에 우리가 펄싱에 관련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십일 년도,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계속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출제 빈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펄싱부터 먼저 봅니다. 자, 펄싱은 말 그대로 예, 간헐적으로 물을 뿌려주는 것을 말하는데 공간을 냉각시키는 거죠. 그게 펄싱입니다. 예, 연기를 냉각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이 펄싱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short pulsing, 말 그대로 짧게, 짧은 것 중에서도 간헐적이지만은 굉장히 짧게, 미디움 펄싱은 조금 더 길게, long pulsing은 좀 더 길게, 이렇게 해서 short pulsing, medium pulsing, long pulsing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다 하는 거죠. 자, 숏 펄싱부터 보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에 진입하기 전에, 진입하기 전에 어디에? 출입문 상부에 주수를 하여 물이 방수와 동시에 증발하는지를 확인한다. 문에다가 들어가기 전에 문에다가 쫙 물을 뿌려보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물이 쫙 증발을 하면 내부가 굉장히 뜨겁다는 말이고, 중간쯤 흘러내려오다가 싹 증발이 되면 아하, 어느 정도 온도, 물이 밑으로 쭉 흘러내리면 안, 안에가 뜨겁지 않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물이 바로 확 증발을 하면 내부는 굉장히 뜨거운 거죠. 내부가 뜨겁다는 것이다. 그래서 물을 뿌렸을 때 증발해서 흘러내리는지를 세심히 관찰해야 된다. 또한 증발할 때 어느 위치에서 증발되는지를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출입문 내부 천장 부분에 주수합니다. 그 다음에 예, 문을 열고 출입문에 있는 안쪽에 내부 어디에다가 천장 부분에 상부에다가 쫙 물을 뿌려주는 거죠. 숏펄싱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출입문 내부 천장 부분에 주수를 합니다. 자, 문을 열자마자 내부에 진한 농도의 가연성 가스가 바깥으로 나오면 산소와 혼합을 할 거고 연소 범위에 들어가게 되면 자연 발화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자연 발화가 된다면 바깥에서부터 화염이 발생을 해서 오히려 내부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 자연 발화 되지 않도록 천장 내부 위에 있는 뜨거운 가스에다가 온도를 쫙 낮춰주는 거죠. 그래서 물을 뿌려주는 겁니다. 숏펄싱은. 그 다음에 문을 열었을 때 나오는 가스가 산소와 결합해서 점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상부의 가스와 공기를 냉각시켜서 자연 발화의 가능성을 없애주는 것이 뭐라고요? 숏펄싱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내부에 진입해서 상부로 주수를 해서 산소 농도를 낮추고 또 가연성 가스를 식히고 희석을 시켜서 자연 발화의 온도에 도달하는 것을 방지하고 또 대원 머리 위에 또는 그 근처에 뜨거운 가스가 있겠죠. 가스가 있을 때에 우리가 바로 사용하는 것이 숏펄싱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숏펄싱은 일 초 이내로 짧게 끊어서 주수를 해야 됩니다. 자, 요거 숏펄싱은 뭐라고요? 일 초 이내 끊어서 주수를 하는데 물의 입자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가 되도록, 즉 작을수록, 물의 입자가 작을수록 더 효과가 있더라는 거죠. 요게 또 물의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 요게 또 시험에 나왔던 적이 있죠. 그죠? 물의 입자는 숏펄싱을 할 때는 얼마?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가 되도록 하고 일 초 이내로 물을 짧게 끊어서 주수를 해야 된다 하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자, 요 두 개가 숏펄싱에 대한 키워드가 되겠네요. 일 초 이내로 짧게 끊어서 물의 입자가 예, 작을수록 더 효과가 높다. 그때 물의 입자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가 다. 이거 확인합니다.
자, 자, 여기 보면 그림에 보면 천장에다가 물 뿌리고 있죠? 예, 연기층에다가 물을 뿌리고 있는 겁니다. 자, 숏 펄싱의 주수 요령을 보면, 자, 기역에 확실한 발디딤 장소를 확보하고 낮은 자세를 유지를 하고, 두 번째, 관창수는 화점, 화점실 진입 전에 머리 위쪽이죠. 예, 머리 위쪽 및 주변 상층부 연기층을 목표로 주수를 합니다. 진입 전에 머리 위쪽 및 주변 상층부 연기층을 목표로 주수하는 것이 숏 펄싱이라고요. 아직 화염에 대해서 뭘 쏘는 건 아닙니다. 자기 진입하기 전에 머리 위쪽하고 상층부에 있는 예, 뜨거운 연기층을 목표로 일 초 이내로 끊어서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가 되면 입자는 더 작을수록 좋고요. 이렇게 뿌려주는 것이 숏 펄싱이 되겠다. 그리고 관창 보조, 요 뒤에 있는 사람은 소방호스를 살, 땅에 살짝 닿도록 들어서 잡아주고, 관창수가 담당하는 부분은 앞, 관, 우리 그 말하자면 관창만, 관창 앞부분만, 나머지 수관의 반동이나 무게는 다 보조자가 담당을 하고, 그렇게 예민하게 작동을 할 수 있겠죠. 네, 보조자가 잘 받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관창의 오른쪽 방향 끝까지 돌려서 사용을 하는데 일 초 이내로 짧게 끊어서 조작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 좌측, 우측, 중앙으로 해서 이렇게 안쪽에다가 삼, 사에서 이제 주수를 해주면 되겠죠. 아직 화염에 물 뿌리는 건 아닙니다. 그죠? 자, 미디움 펄싱 봅니다. 자, 미디움 펄싱은 말 그대로 숏 펄싱과 롱 펄싱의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일에서 이제부터는 이 초 간격으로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방어와 공격의 형태로 합니다. 연기층의 온도를 낮추기도 하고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또 물을 뿌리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미디움 펄싱은 이거 봅니다. 방어와 공격을 공격의 형태로 상황에 따라서 적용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자, 미디움 펄싱의 주수 요령을 보면, 자, 이거는 뭐 확실한 발 디딤 장소를 확보하고 낮은 자세를 유지해야 될 거다. 당연합니다. 내부는 뜨거울 거니까 자세를 낮출수록 좋겠죠. 자, 관창수는 화점실 진입 전에 전면 상층부 연기층, 예, 전면 상층부의 연기층 및, 자, 이제부터는 간헐적으로 뭐라고요? 화염을 목표로 주수합니다. 자, 미디움 펄싱은 키워드가 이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한다. 상층부에 있는 연기층을 온도를 낮추기도 하지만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다. 키워드가 뭐라고요? 간헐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수한 물이 모두 기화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는 예, 가스층을 뚫고 천장 표면에 부딪혀서 표면 냉각 효과도 갖기도 하더라 하는 거죠. 미디움 펄싱입니다. 자, 관창 보조는 호 소방호스를 땅에 살짝 닿도록 들어서 잡아주고 반동이나 그죠, 이런 것들은 보조자가 담당을 하고, 관창은 노즐의 오른쪽 끝까지 돌려서 사용을 하는데, 이때의 개폐 조작은요, 일에서 이 초 이내로 끊어서 예, 조작을 한다. 일에서 이 초입니다. 키워드 일에서 이 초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주수하고 전면 상층부의 연기층에다가 주수를 한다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숏 펄싱과 마찬가지로 좌중앙 우측으로 이렇게 삼, 사 회씩 전면 상층부의 연기, 연기층에다가 끊어서 삼, 사 회 주수를 하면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자, 미디움 펄싱은요, 일에서 이 초. 키워드가 뭐라고요? 연기 상, 상층부의 연기층하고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롱 펄싱 보겠습니다. 롱 펄싱. 화염, 상부 화염 소화. 이제 화염이 나오죠. 연기층. 자, 상부 화염의 소화를 하고 또는 가스층을 희석하고 온도를 낮추어서 대원들이 내부로 깊이 침수할 수 있도록 하는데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삼에서 오 초 간격으로 다양하게 적용을 합니다. 예, 롱 펄싱은 상부의 화염 소화를 하고 위쪽에 있는 거. 그럼 가스를 희석시키고 온도를 낮추어서 우리 대원들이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데 삼에서 오 초 간격으로 다양하게 적용합니다. 삼에서 오 초 간격. 자, 롱 펄싱 주수 요령을 볼까요? 롱 펄싱. 자, 확실한 발 디딤 장소를 확보하고 낮은 자세 유지한다. 그 다음에 관창수는 구역실 앞쪽 상층부 연기층하고 이제는 간헐적이 아니고 뭐라고요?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합니다. 상층부 연기층하고 그 다음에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laughs> 주수하는 것이 아니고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하기도 하더라 하는 거죠. 여기 키워드입니다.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다. 그 다음에 관창 보조는 소방호스를 땅에 살짝 다 들어 들어서 잡아주고 피스톨 관창의 노즐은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서 사용을 하는데 관창의 개폐 조작은 이에서 삼 초 이내로 끊었어요. 앞에서는 삼에서 오 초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또 이에서 오 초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질문에 이에서 오 초가 맞냐 삼에서 오 초가 맞냐 하는데 이에서 오 초도 맞고 삼에서 오 초도 맞습니다. 자, 숏 펄싱과 미디움 펄싱과 롱 펄싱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다른 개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통일되면 좋긴 하겠는데 책에서 계속적으로 앞에서는 삼에서 오 초라고 했고 또 밑에서는 보면 이에서 오 초라고 한다고. 그래서 롱 펄싱은 그래서 이에서 오 초 또는 삼에서 오 초로 예, 이렇게 개폐를 조작한다, 끊어서 조작한다 라고 그냥 우리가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게 맞냐 물어보지 마시고 이에서 오 초도 맞고 삼에서 오 초도 맞다. 숏 펄싱은 일 초 이내, 미디움 펄싱은 일에서 이 초, 롱 펄싱은 이에서 오 초 또는 삼에서 오 초 간격으로 이렇게 개폐를 끊어서 조작하는 것이 예, 어, 방법이 서로 조금씩 다르더라 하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이십사 년도에 소방교 삼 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에 출제된 문제인데 쓰리디 주수 기법 시 주수 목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옳은 것 찾으라고 하네요. 자, 가에 보면 숏 펄싱. 자, 숏 펄싱은 관창수는 화점실 진입 전에 머리 위쪽 및 주변 상층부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다고 했는데, 상층부 화염을 한다면 뭡니까? 롱 펄싱이잖아요. 숏 펄싱이 아니고. 상부 화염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롱 펄싱이라고. 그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거. 그 다음 미디움 펄싱에 보면 관창수는 화점실 진입 전에 전면 상층부 연기층하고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맞는 거죠. 예, 오케이. 맞는 겁니다. 그 다음에 롱 펄싱 볼까요? 다에 관창수는 구획실 앞쪽 상층부 연기층하고 그 다음에 화염을 목표로 주수한대. 아, 이거 맞죠? 예, 롱 펄싱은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페인팅 볼까요? 아직 우리가 확인을 안 했지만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볼게요. 자, 페인팅은 관창수는 화점실 전, 접근 시 문틀 주변에 주수를 하고 한다는데 이거는 숏 펄싱의 의미가 되겠죠. 옳지 않습니다. 페인팅은 말 그대로 화점실 내에 벽면에 물을 페인트 칠하듯이 발라서 열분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페인팅이죠. 그런데 이거는 문틀 주변에 주수를 한다라는 내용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점실 진입 전 벽면 및 천장을 목표로 주수한다고 하는데, 예, 벽면 및 천장을 목표로 주수하는 것은 맞지만 문틀 주변에 주수한다는 내용은 옳지 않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이제 penciling은요, 관창수는 화점실 상층부를 목표로 주수한다. 관창수는 화점실 상층부를 목표로 주수한다는 건요, 펄싱의 내용입니다. Penciling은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옳지 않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건 뒤에 확인을 할게요. 그러면 답은 결과적으로 나다가 답이네요. 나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런 문제로 출제가 되고 계속적으로 최근에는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히 정리를 해 두셔야 된다. 자, 숏 펄싱은요, 일 초 이내. 물의 입자는 영 점 삼 밀리미터 이하, 입자가 작을수록 효과적이다. 그죠? 그 다음에 상층부 연기층을 목표로 주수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미디움 펄싱은 일에서 이 초. 그죠? 상층부 연기층하고 간헐적으로 화염을 목표로. 그 다음에 롱 펄싱은 이에서 오 초 또는 삼에서 오 초인데 상층부 연기층하고 화염을 목표로 주수를 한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페인팅과 penciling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겠습니다만은, 자, 이번 시간에 쓰리디 주수 기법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 그 다음에 펄싱 주수 기법, short pulsing, medium pulsing, long pulsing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